연일 보도되고 있는 쿠팡 개인 정보 유출 사건, 그 규모는 대략 삼천삼백칠십만 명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차 피해에 대한 이야기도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걱정이 되는 건 내 쿠팡 계정이 해킹됐는지 안 됐는지에 대한 여부입니다. 오늘은 이걸 확인하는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 내 쿠팡 계정 해킹 여부를 일 초 만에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천천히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리지 않은 것 중에 돈과 정보를 지킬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배송 정보 지우기입니다. 쿠팡 앱을 여시고요. 오른쪽 하단 사람 모양 누르시고요. 오른쪽 상단에 톱니바퀴 설정 이 부분 눌러주세요. 여기에 보면은 주소록 관리 이 부분이 있죠. 여기를 눌러주세요. 이 부분을 보면은 지금까지 배송을 시킨 주소가 나옵니다. 이 부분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새벽 배송 시에 배송을 위해서 입력한 공동현관 번호나 더불어 어떻게 보면 중요한 개인정보가 이 메모 안에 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삭제해야겠죠. 내 개인정보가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부분에서 수정 부분을 눌러주세요. 여기에 내 개인정보가 많이 담겨져 있다라면은 과감히 삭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삭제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배송 관련 부분, 특별히 내 개인정보가 있는 부분들은 다 삭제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원터치 결제 및 생체 인증 수단 설정입니다. 쿠팡 앱을 여시고요. 오른쪽 하단 사람 모양을 누르시고요. 그리고 여기 위쪽에 전체 메뉴가 보이죠? 이걸 눌러주세요. 이 밑에 부분에 결제 수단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밑으로 내리시다 보면 결제 비밀번호 보안 설정, 이걸 눌러주세요. 원터치 결제 사용에 파란불, 그러니까 사용하겠다라고 이렇게 떠져 있는데 이거를 사용하지 않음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어, 원터치 결제는 뭐냐면은 우리가 쿠팡을 결제할 때 한 번에 버튼 하나로 결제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걸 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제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한 설정이지만 내가 편하게 결제한다는 것은 누군가 혹시 내 계정을 해킹해서 들어오면 그 사람도 편하게 결제할 수 있다는 말이기 때문에 이걸 꺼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거를 색깔이 안 나오게 누르시고 원터치 결제 유지가 아니라 해제를 과감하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사용하지 않음으로 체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위쪽에 생체 인증 이 부분이 있죠. 지금 여기를 꺼져 있는데 이 부분을 켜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걸 켜두면은 보안을 위해서 한 단계 더 문을 잠그는 기능이기 때문에 이걸 켜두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여기에 결제 비밀번호를 한번 입력해 보세요. 그리고 나서 내 생체 인증하라고 나오죠. 지문을 등록하는 겁니다. 이렇게 생체 인증을 켜두시고요. 원터치 결제 사용은 꺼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면은 쉽게 결제되는 것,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안 단계를 업그레이드 하는 거니까 꼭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바로 내 쿠팡 계정이 해킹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는 방법인데요. 바로 알려드릴게요. 쿠팡 앱으로 들어가시고요. 오른쪽 하단 사람 모양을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설정 톱니바퀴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에 보면은 보안 및 로그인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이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내 계정으로 쿠팡에 접속한 모든 기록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저는 가족과 함께 계정을 공유해서 쓰고 있어서 가족에 대한 로그인 기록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여러 가지 정보를 알 수 있는데요. 먼저 눈여겨봐야 될 것은 혹시 unknown, 영어로 U N K N O W N 이라는 제목이 있다면은 이 부분은 당장 로그아웃 버튼을 누르셔야 됩니다. 이건 비정상적인 접근 시에 뜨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당장 꺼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여러 가지 정보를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영어로 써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에스 엠 엔 구팔육 엔 이렇게 영어로 써 있는 부분은 뭐냐면 바로 핸드폰 모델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잘 기억했다가 에스 엠 엔 구팔육 엔 요거를 인터넷에 한번 검색해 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인터넷에 아까 있었던 영어를 검색하는 거예요. 한번 검색해서 눌러보면요. 여기 기종이 나옵니다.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 이게 제 핸드폰 기종인데, 아, 내 핸드폰으로 로그인이 되었구나. 혹시 여기에 내 가족들도 쓰지 않는 다른 핸드폰 모델이 있다면 과감하게 로그아웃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는 뭐냐면 로그인 아이피라고 하면서 오른쪽에 숫자가 써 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 부분도 우리가 대략적으로 검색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창을 여시고 아이피 주소 확인이라고 한번 쳐보세요. 이렇게 쓰면 여러 가지 이제 사이트들이 나오거든요. 전 여기에 이 후이즈 검색이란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여기 이 부분에 아이피를 우리가 입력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피는 아까 로그인 아이피하고 옆에 나왔던 번호들이 있잖아요. 그걸 기억하셨다가 한번 입력을 해보는 거예요. 기억하셨다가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여기 나오면 대략적인 이야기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보통은 내 통신사 기지국 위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내 주변, 내가 살고 있는 주변에 있는 그 기지국 위치가 나옵니다. 이게 일반적인 검색인데 혹시 내가 그 아이피를 검색했는데 완전히 다른 지역이 나오거나 또한 이게 해외 아이피 주소라면은 바로 로그아웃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비정상적인 아이피 주소로 로그인 되었기 때문에 로그아웃을 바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서 알 수 있는 단서는 시간이죠. 최근 로그인 하면서 날짜와 시간이 이렇게 있어요. 이걸 보면 보통 내가 활동하는 시간대에 기록이 남게 됩니다. 만약 내가 주로 활동하지 않는 시간대에 이 로그인 기록이 남아져 있다면 이것도 의심스러운 부분이기 때문에 로그아웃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방금 알려드린 이 세 가지, 핸드폰 기종, 그리고 아이피 주소, 시간, 이 모든 걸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나는 이런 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모두 로그아웃 하시면 됩니다. 다 로그아웃 하시고요. 필요할 때 다시 로그인 하면 되니까 한번 로그아웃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내 계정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쿠팡 개인정보 유출 사건으로 많이 어지러운 시점입니다. 아무쪼록 이 사건이 대한민국의 한 국민으로서 이 나라를 살리는 쪽으로 잘 마무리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있는 지인분들에게 이 내용 꼭 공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